머리카락이 우수수 빠지는 가을 어쩌나. 가을만 되면 머리카락이 유난히 더 많이 빠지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빗질만 해도 한 움큼 빠지고 베개 위에 머리카락이 수북할 때 속상하죠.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면 내년 가을엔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을 탈모를 막아주는 생활 루틴 네 가지 알려드립니다. 화면을 톡톡 눌러주시면 행운의 보물상자가 열리고 답이 나옵니다. 첫째, 두피 청결 지키기. 땀과 피지가 쌓이면 염증이 생기고 이것이 탈모로 이어집니다. 저녁마다 미지근한 물과 자극 없는 샴푸로 꼼꼼히 감아주세요. 둘째, 올바른 머리 말리기. 수건으로 비비지 말고 꾹꾹 눌러 닦은 뒤 자연바람이나 찬바람으로 말리는 게 좋습니다. 셋째, 탈모에 좋은 음식 챙기기. 채소 과일의 항산화제, 잡곡, 해조류, 견과류 같은 식품이 두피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나쁜 습관 줄이기. 흡연, 스트레스, 불규칙한 수면, 기름진 음식은 탈모를 악화시킵니다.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가을철 탈모 어떤 방법으로 관리하고 계신가요?